이야, 역시 멋있다. 우리는 멋있어. 혼자는 힘들었는데 도와주니까 나누기가 됐죠. 와, 우리 멋있어. 우리 멋지다. 우리는 멋지다. 나는 멋지다. 내가 최고야. 예, 접시 한번 들어보세요. 접시. 음, 자, 박수를 치는데, 자, 박수를 한 번 칠 때는 뭐라고 하냐? 짱! 짱! 이제 두 번. 두 번은 최고, 시작, 최고, 시작, 최고. 이제 세 번은 각자가 자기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나 따라서 하미숙이라고 하면 안 돼? 자기 이름 해야 돼? 시작! 하미숙! 시작! 하미숙! 자, 이제 네 번, 박수 네 번은 내 이름하고 짱! 아셨죠? 이제 저 같으면은 하미숙 짱! 이렇게 하면 돼. 응? 우리 선생님은, 아니, 우리 어르신이니까. 우리 언니는 이완주 짱! 김지영 짱! 시작! 하미숙 짱! 다시 한번 시작! 하미숙 짱! 이러면서 자존감이 up 되는 거예요. Up! 자존감이. 자, 박수 다섯 번 어떻게 칠까? 하미숙 최고! 이제 아까 했잖아, 박수 두 번. 다 자기 이름하고 내 이름 하면 안 돼. 나만 최고 하면 안 되잖아. 우리 언니들 다 최고해야지. 자, 자기 이름하고 최고. 다, 박수 다섯 번 시작! 하미숙 최고! 이번에는 하미숙 최고! 이렇게 리듬 있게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미숙 최고! 다시 한번 시작! 하미숙 최고! 자, 진짜 최고예요, 우리 언니들?
네.
우리, 우리 이완주 언니는 최고예요?
네.
그렇지. 이 세상에서 나하고 똑같은 사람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렇지. 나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자, 접시를 내려놓고, 자, 나는 최고야.